안녕하십니까. 박훈탁티비입니다. 바이든이 하마스의 이스라엘 침공을 지원했습니다. 중동에서 큰 전쟁이 벌어지게 생겼습니다. 바이든이 이란에게 육십억 달러를 지원하자 이란의 대리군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침공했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는 탈레반이 이스라엘 침공을 위해서 이란에게 길을 열어달라고 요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는 광고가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들어와도 단가가 낮은 광고만 들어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일일 테러 이십이 주년을 맞아 바이든이 이란 정부에게 억류된 미국 이중국적자 오 명을 풀어주는 대가로 이란 정부에게 육십억 달러를 보내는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 의회가 월요일 이러한 결정을 통보받았는데 이는 수감자들의 귀환을 수년 동안 기다려온 수감자들의 가족과 지지자들에게 안도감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번 거래가 이란에게 극적인 돌파구가 되었습니다. 이란의 대리군 하마스가 안식일 기습 공격으로 이스라엘에게 오천 발이 넘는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가자지구를 운영하는 이란의 대리조직 하마스가 칠 일 아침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엄청난 수의 로켓을 발사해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압도했고 이스라엘에 침투해서 민간인을 살해하고 납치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란과 그 대리인을 멀리하고 이스라엘과 아랍에미레이트, 바레인, 모로코의 아랍 정부 사이에 역사적인 평화와 외교관계를 달성했지만 바이든과 그의 최고 보좌관들은 이란으로 복귀하기로 결심하고 취임했습니다. 바이든 취임 첫 해에 행정부는 하마스로 전달, 전달될 가능성이 높다는 자체 평가에도 불구하고 팔레스타인 당국에게 삼억 육천만 달러의 지원금을 쏟아붓기 시작했고 테드 크루즈 공화당 상원의원과 다른 십팔 명의 상원의원들의 테러리스트 지원을 중단하라는 요구를 무시했습니다. 바이든이 막대한 양의 이란 제재 석유를 방출했고 이란 핵 프로그램을 완화했습니다. 이란은 이제 위성을 발사할 수 있고 육십 퍼센트까지 농축된 우천, 우라늄 비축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란이 테러리즘과 이슬람 폭정을 수출하지 않는다고 가정하고 하마스가 이란의 도구가 아니라고 믿고 있습니다. 중동에는 서로 증오하는 나쁜 행위자들이 많고 다양한 테러리스트를 지원하는 이란이 이러한 문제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란은 심지어 알카이다 지도부를 수용하고 있습니다. 팀 스캇 상원의원이 토요일 미국의 동맹국 이스라엘이 이란의 지원을 받는 하마스의 공격에 직면하자 바이든 행정부를 비난했습니다. 스캇은 이란과 협상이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에 자금을 지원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연루됐다고 말했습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의 상원의원이자 대선 후보인 팀 스캇은 데일리 와이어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대통령의 외교정책이 중동의 테러리스트에게 미국의 동맹국을 공격할 수 있는 문을 활짝 열었다고 말했습니다. 스캇은 바이든의 약점이 공격을 불러일으켰고 그의 협상이 여러 면에서 공격에 자금을 지원했으며 이스라엘이 공격을 받고 물러나기를 원했다고 말했습니다. 스캇은 이스라엘에 대한 테러 공격이 시작된 후 이스라엘에게 물러나라고 지시한 바이든 행정부의 첫 성명을 비난했습니다. 트위터에 게시된 미국 팔레스타인 문제국의 성명은 수많은 공화당 의원들이 분노를 표명한 이후 삭제되었습니다. 스캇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취임 이후 잘못된 아프가니스탄 철수부터 우크라이나에 대한 사소한 침입 발언에 이르기까지 바이든 행정부가 수많은 외교정책 실패를 저질렀고 미국의 동맹국들이 미국을 의심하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익숙하지만 중동에서는 흔하지 않은 장면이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병사들이 박격포탄으로 보이는 것으로 무장한 드론으로 이스라엘의 엠케이 포 전차를 공격하는 영상을 공개했는데 엠케이 포 전차가 공격을 받고 불타고 있습니다. 이 공격은 인구 밀집 지역에 대한 최대 오천 발의 미사일 포격 이후 발생했는데 전술적 정교함의 수준이 이례적이며 이스라엘 지도부는 이란을 포함한 외부의 지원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침공이 초기 단계라서 새로운 정보를 전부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팔레스타인의 최, 최신 전쟁 기술이 분명히 존재하며 이스라엘 안보를 위협하는 수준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전쟁이 확전 일로에 있습니다. 토요일 오후까지 하마스의 이스라엘 남부 침공에 이스라엘 군이 대응을 시작하면서 팔레스타인 사람 이백여 명이 숨지고 천육백 명이 부상했습니다. 약 열 시간의 전투 끝에 이스라엘 사람 사십 명 이상이 사망하고 팔백 명 이상이 부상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현재 남부 이스라엘에서 나오고 있는 충격적인 장면을 볼 때 분명해지는 것은 이것이 수십 년 만에 가장 크고 파괴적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사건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레바논의 군사조직 헤즈볼라와 이란이 하마스와 팔레스타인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헤즈볼라의 성명은 특히 유대국가와 관계를 정상화한 아랍 국가들을 비난했습니다. 현재 헤즈볼라와 이스라엘의 북경 국경은, 북쪽 국경은 조용하지만 레바논 남부에서 총격전이 시작된다면 이스라엘은 두 전선에서 전쟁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전쟁이 시리아로 확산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거의 매주 시리아 내부에 있는 이란 목표물과 자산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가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가자지구의 하마스를 돕기 위해서 이란 전역의 자유통행을 요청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이든이 이천이십일 년 탈레반에 항복하고 아프가니스탄을 떠날 때 팔백억 달러의 미국 무기와 보급품으로 탈레반을 무장시켰습니다. 바이든이 탈레반 테러리, 테러 조직과 이슬람 공범자, 공범자들에게 수십억 달러 상당의 미국 무기, 무장 차량, 헬리콥터, 탄약 및 현금 더미를 제공했습니다. 바이든은 출국하기 전에 장비를 파괴하지 않고 약 팔백오십억 달러 상당의 미군, 장, 미군 장비를 탈레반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이 엄청난 양의 무기로 무장한 탈레반이 미군이 남겨놓은 전투 차량으로 이란을 통과해서 이스라엘로 들어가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다, 전부 다 미군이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에서 도망쳐 나올 때 아프가니스탄에 남겨둔 미군의 전투 차량, 보병, 보병 전투 차량이고 탱크이고 전, 탱크, 그 다음에 장갑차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걸 몰고 지금 탈레반이 이스라엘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